무산소 트레이닝, 웨이트 트레이닝, 에이티피 피씨알 시스템, 씨케이 효소 활성 증가, 에이티피와 피씨알 저장량 증가. 해당 과정 관련, 피에프케이 효소 활성 증가, 젖산에 대한 완충 능력 증가, 속근섬유 증가, 근육량, 근력 증가, 횡단면적 증가로 근력 증가, 모세혈관 밀도 증가, 미토콘드리아 수와 크기 증가 등. 유산소 트레이닝, 지구성, 달리기 등. 모세혈관 증가, 미토콘드리아 증가, 미오글로빈 증가. 지구성 심폐지구력 트레이닝, 지근섬유 증가, 최대 산소 섭취량 증가, 일 회 박출량 증가, 미토콘드리아 수와 크기 증가, 모세혈관 밀도 등 대사적 적응. 신경계 구조와 기능. 신경계통. 인간의 사고, 감정, 행동 조절 담당. 중추신경계. 운동 조절의 중심, 움직임의 계획, 실행, 조정. 대뇌. 운동기능, 지적, 감각 기능. 운동피질. 움직임의 실행을 직접 지시. 일 차 운동피질. 움직임 명령 생성. 보조 운동 영역. 복잡한 움직임 계획 실행에 필요한 단계 조정. 전운동피질. 시각, 청각, 촉각 정보를 이용해 움직임 조율. 기저핵. 움직임의 시작, 지속, 종료를 조정. 움직임의 부드러움 유지. 불필요한 움직임 억제. 소뇌. 골격근 조절, 근육 운동 협응, 근육 긴장도 조절, 움직임 학습 및 기억. 간뇌. 체온 유지, 음식 섭취 조절, 생식 기능, 삼투압 유지 등 항상성 조절. 시상. 모든 감각 정보를 대뇌 겉질로 전달. 시상하부. 자율신경의 중추. 뇌하수체. 시상하부와 연결 호르몬 분비샘. 뇌간. 척수와 뇌의 나머지 부분 연결, 기초적 생명유지, 반사적 움직임에 관여. 중뇌. 안구운동 홍채 조절. 뇌교. 호흡 조절, 얼굴과 머리 감각, 평형, 청각. 연수. 호흡, 순환, 소화 등 생명과 직결되는 자율신경기능 조절. 척수. 중추신경과 말초신경 연결, 단순 반사 조절. 말초신경계. 외부 자극을 감각수용기를 통해 받아들여 감각신경계를 통해 척수를 거쳐 뇌로 전달. 중추신경계에서 생성된 신호를 근육에 전달해 실제 움직임을 일으킴. 자율신경계. 내장의 근, 평활근, 심장근, 내분비선 등 운동 조절. 교감신경계. 흥분성, 맥박 및 혈압 상승, 소화 억제, 몸의 변화에 대처하기 위한 반응. 부교감신경계. 억제성 맥박 및 혈압 완화, 소화 촉진, 안정화된 상태. 체성신경. 감각신경.
감각 수용기에서 감각 정보를 받아 중추신경계로 전달, 시냅스 형성한댐. 고유 감각 수용기, 관정 수용기, 피부 감각, 특수 감각, 전정기관, 내부기관 수용기. 운동신경. 중추신경계의 명령을 운동기관으로 전달. 시냅스 형성. 상위 운동신경. 뇌, 척수. 하위 운동신경. 척수. 근육. 뇌와 신경계의 단계별 역할. 대뇌. 계획 및 명령 생성. 소뇌. 정확한 조정과 수정. 척수. 신호 전달. 말초신경. 근육 활성화.